공기 좀 모여서. 네.
네.
형님 앞에 계세요. 아, 그럴까요?
제가
자, 그러면은 준식 배우님이 진행을 좀 해주시죠.
제가요?
네네.
자, 그래. 그래. 자, 가운데부터 가겠습니다.
가운데부터요?
네, 가운데 아래부터요.
아, 아래부터요.
네. 5, 4, 3, 2, 1. 자, 가운데 위에 보겠습니다.
위에.
5, 4, 3, 2, 1. 자, 왼쪽 위에 보겠습니다.
왼쪽 위.
5,
아, 무슨 소리야?
왼쪽 아래 보겠습니다. 5, 4, 3, 2, 1. 자, 오른쪽 위에 보겠습니다.
오른쪽 위에.
5, 4, 3, 2, 1. 자, 오른쪽 아래 보겠습니다. 자, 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오늘 보이즈 인 더 피처링에 참여하신 소감을 한마디씩만 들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이크 위치가 지금 누구에게 있죠?
마이크
소파에 있어요. 네, 그럼 소파에서 마이크 잡으신 분부터 예준 배우님부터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마이클 집에 이렇게 귀하신 분들이 많이 찾아주셔서 너무 기쁩니다. 남은 공연에도 많이 많이 찾아와 주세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항상 무척 즐겁습니다. 이렇게 정관 행사까지도 정말 즐겁습니다. 한 시간을 주시면 한 시간을 떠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집을 가야 되기 때문에 그러지 못하고 아쉬움만 남겨둔 채 또 많이 많이 찾아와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많은 분이 와주셨는데 기분이 좋아요. 되게 유명한 사람 된 것 같고, 네, 감사합니다. 오늘 공연도 너무 좋았어가지고 이렇게 자주 뵐 수 있는 자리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남은 기간 저희 보이즈 인 더 밴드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많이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매 순간 매 회차마다 늘 행복하고 이제 소중하게 공연 올리고 있는데 3주 남짓 남았네요. 네, 끝까지 우리 모두 함께 열심히 공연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정관데이 찾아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정말 뜨거운 호응 반응을 받으면서 행복하게 연기했습니다. 날씨가 추워졌는데 감기 조심하시고요. 저희도 컨디션 관리 잘 해서 끝까지 좋은 컨디션으로 좋은 공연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공연이랑 이렇게 행사까지 할 수 있어서 너무 즐거웠고요. 이제 얼마 남지 않았지만 남은 기간에도 이제 재밌게 연기하고 하겠습니다. 늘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제 생일을 축하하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이렇게 끝나고 여러분과 이렇게 소통을 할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주신 티켓링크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공연 진짜 얼마 안 남았는데 다치지 않고 마지막 공연까지 무사히 최선을 다해서 잘 할 테니 많은 관심, 사랑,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서 너무 행복했고요. 네, 얼마 안 남은 공연 저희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올릴 테니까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최고의 공연을 더 특별하게 피처링하다 티켓링크 정관데이 피처링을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티켓링크의 피처링은 계속된다고 하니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또 만나길 고대하겠습니다. 배우분들 모두 손 인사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나가실게요.